네, 2연승 이어가는 SKT 오늘 MVP Teddy 선수, Effort 선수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서머 첫 연승입니다. 지난 승리 이후에 호흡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 Teddy 선수 오늘 경기 어떠셨는지 들어볼게요.
일단은 오늘은 그냥 다들 뭐 실수 안 하고 뭐 할 거 한 것 같아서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Effort 선수는 오늘 선발로는 첫 출전이에요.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떨리진 않으셨는지 들어볼게요.
그냥 선발이라 기분은 좋았고요. 그냥 경기는 그냥 똑같이 긴장 안 하고 한 것 같아요.
네, 기분 좋은 표정 맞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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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활짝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1세트 특히 SKT ban pick이 정말 날카로웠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요. 유미 상대로 칼리노틸은 이미 좀 연구가 되어 있던 구도였나요?
일단 저희가 scrim에서 맞아본 기억도 있어가지고 저걸 쓰면 좋겠다 했는데 쓰니까 좋더라고요. 네, 잘 된 것 같아요.
네, 정말 좋은 판단이었고요. 그리고 상대가 top 탐켄치를 pick했을 때는 무슨 이야기 <laughs> 나누셨는지 이후 전략은 어땠는지 궁금해요. 좀 탐켄치를 top으로 간다는 걸 빨리 알려줬잖아요, 상대가. Effort 선수에게 물어볼까요?
저희 일단 다 준비하고 예상하고 온 pick이라서 저희 그냥 예상한 대로 나온 것 같아요.
네, 정말 생각대로 압도적으로 잘 풀렸던 1세트 경기였습니다. Effort 선수가 오늘 노틸 탐켄치 잡고 플레이 정말 잘해주셨는데 뭐 본격적으로 2세트 얘기해보기 전에 옆에 계시지만 Teddy 선수는 만족스러우셨는지 좀 들어볼게요.
오늘 뭐 상호 뭐 아니 Effort 선수 뭐 엄청 뭐 할 거 다 하고 잘한 것 같아서 뭐 첫 세트, 2세트 뭐 둘 다 MVP 먹으면 했는데 제가 네, 잘했네요. 네.
<laughs>
네.
네, 두 분을 함께 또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자, Effort 선수 사실 상대 Ruler Life 듀오가 정말 잘한다고 평가받는 봇 듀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책임감도 좀 막중했을 것 같아요. 오늘 1, 2세트 다 라인전 해보면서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일단 굉장히 잘하는 bot 듀오라고 생각하고 경기에 임해서 그 생각을 가지고 해서 좀 더 긴장하면서 하면서 더 경기 잘 나올 수 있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야, 오히려 자극제가 됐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오늘 SKT가 판단도 굉장히 좋고 교전 합류 속도도 빨랐어요. 그 장면이 굉장히 잘 드러났던 상황이 2세트에 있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면서 얘기 들어볼게요. 네, 이때 상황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거는 1세트 장면인데요.
일단은 상혁이 형이 자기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하는데 그냥 혼자 이즈를 알아서 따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냥 혼자 잘한 것 같아요, 상혁이 형이. 네.
네.
네, Faker 선수도 정말 활약이 좋았고요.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2세트 bottom에서 있었던 장면도 자, 준비가 되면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2세트에서 용을 독식하고 1세트에서도 장로, 바론까지 전부 다 가져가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물론 굉장히 유리해서 그런 면도 있었지만 오늘 특별히 오브젝트에 신경을 많이 쓰셨는지 Teddy 선수에게 좀 여쭤볼게요.
일단은 유리한데 그냥 천천히 그냥 오브젝트 위주하면서 그냥 상대 정글만 빼먹으면서 굴리자, 천천히 하자 때문에 그냥 오브젝트 다 먹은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하게 잘 챙기셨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2세트 장면 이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Effort 선수의 판단이 정말 좋았거든요. 앞으로 들어가는 판단을 했었는데 상황이 어땠는지 좀 들어볼게요.
네. 이때 아마 일단 진성이 형이 좀 이제 적극적으로 해도 되게 된다 해가지고 제가 좀 앞으로 갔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팀원들도 오는 상황이었고, 네, 그래서 좀 싸워도 무조건 이득 보겠다라는 생각에 앞으로 가게 됐습니다.
와, 정말 교전 합류 속도가 너무너무 좋다는 장면이 1세트, 2세트 장면이 다 증명이 됐습니다. 아까 시작할 때도 좀 여쭤보긴 했지만 굉장히 호흡이 좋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팀적인 분위기도 많이 좀 up 됐나요? 어떤가요?
일단은 저번 경기에 그래도 이겼어가지고 팀 분위기는 그 전보다 더 나아지는 것 같고 오늘도 2대 0으로 이겨가지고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냥.
네, 선수들의 표정에서도 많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자, Effort 선수는 굉장히 아쉽게도 리라에는 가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네.
자, 일주일 동안 좀 경기력 잘 유지하셔야 될 텐데 어떤 식으로 준비하고 계실 건지 얘기 들어볼게요.
저는 리라 경기도 보면서 이제 솔로 랭크 하면서 좀 챔피언 연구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더 발전해서 돌아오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Teddy 선수, 이제 SKT 12연승 남았습니다.
네. 네.
네.
아,
다음 주 리라도 있고 그 뒤에 계속해서 서머 이어질 텐데 자신감 있으신지 확실하게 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5연패 한 뒤에 너무 좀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 12연승 나머지 해가지고 기분 풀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 정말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일단 리라에서 만나 뵙고요.
네.
또 Effort 선수는 다다음 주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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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eddy 선수, Effort 선수와 함께했습니다.